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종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컨텐츠는 현무-5 실전 배치와 관련돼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국군의 날 때 현무-5가 처음 공개됐는데 이때 정말 거대한 미사일 크기 때문에 이제 모든 밀덕들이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정확히 말해서 이제 어제 그저께 기사를 보니까 이 현무-5가 실전 배치가 되고 양산을 시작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과연 몇 기를 양산을 하고 만약에 얘가 실전 배치가 되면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 이 현무-5는 위력이 어느 정도인지 이 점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는 컨텐츠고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기사입니다. OBS TV고요. 현무-5 미사일 사령부에 실전 배치했다. 그리고 현 정부 내에 완편할 생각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탄도 중량은 8톤, 9톤이라고도 적혀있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8에서 9톤 정도 되고요. 수백 미터 지하의 적 벙커를 정밀 타격할 수 있는 대량 응징 보복의 핵심 전력이래요. 그리고 현무-5는 탄도탄이 운영 부대 실전 배치되는 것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현 정부 임기 내 200여 발이 완편될 방침이다 라고 공개했습니다. 그러니까 4년 내에 200여 발 정도를 생산할 계획이다 라고 하죠. 이런 전술 차량은 과연 얼마나 양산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미사일은 200여 발 정도 완편할 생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무-5의 특징 좀 간략하게 말하면 전세계 어느 무기체계와 비교해도 상당히 독특한 무기체계고요. 이런 형태의 미사일은 우리가 최초긴 해요. 누가 탄두 중량을 8에서 9톤을 재래식 폭탄으로 채워놔. 이런 나라가 없어요. 보통은 이제 탄도 중량이 톤 단위가 넘어간다. 그럼 이제 당연히 탄두에 핵미사일이 들어가고 대륙간 탄도미사일로 쓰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핵을 못 가지고 있으니까 핵이 없으면 핵 빼고 다 가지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전장을 생각해보면 이런 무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필연이에요. 왜냐면 흔히 말하는 ICBM들 있잖아요. 걔네들 같은 경우에는 핵탄두를 장착을 할 수밖에 없잖아. 왜냐면 탄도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먼 거리를 빠른 속도로 타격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인데, 당연히 이제 먼 거리를 비행을 하기 위해선 흔히 말해서 로켓 방정식이 탄도미사일에도 적용이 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탄두를 무겁게 달면 기하급수적으로 로켓의 무게가 늘어나거든요. 그런 문제점이 있어. 근데 어쨌든 강대국이었던 미국이나 소련 같은 경우에는 핵탄두를 가지고 큰 효율을 낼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북한과의 종심거리가 아무리 길어봤자 500km 이하잖아요. 그러니까 탄두를 늘리는 개념. 아, 이웃간 탄도미사일. <laughs> 다른 나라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쓰는데 우리나라는 이웃간 탄도미사일이 필요하다. <laughs> 아, 드립 개쩐다 저거 진짜. 레전드다. <laughs> 이웃간 탄도미사일.
어쨌든 이웃 간 탄도미사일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현무5 같은 미사일이 나오는 건 필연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거리는 대충 한 500km에서 800km 그 이상으로는 뭐 그렇게 늘리지는 않고, 대신에 그 거리 안에서 최대한 무거운 탄두를 발사할 수 있게 만든 게 특징입니다. 보면은 현무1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뭐 그 최초의 국산 탄도 미사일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지대공 미사일인 나이키 허큘리스를 데드 카피한 모델이죠. 현재 이제 단계적으로 퇴역 중이고요. 실질적으로 우리 군의 주력 탄도미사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게 현무2거든요. 가장 많은 베리에이션이 존재하고요. A형 같은 경우에는 고폭탄, B형부터 벙커버스터를 사용할 수 있고요. C형부터는 2단 추진이라서 더 먼 거리를 가고, 그리고 canard 2기 추가돼가지고 돌입할 때 더 높은 명중률을 기대할 수 있고요. 탄두 중량이 증가했어요. 그래가지고 A, B, C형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사거리가 300에서 1000km까지 돼요. 아시는 분들은 현무2 사거리 800km예요. 1000km 아니에요 말씀하시는데 1000km가 맞습니다. 왜냐면 국방부 출입기자분이 관계자랑 얘기를 해봤는데 사거리가 1000km 정도까지 상정하고 만든 미사일이다 라고 하는 걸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 원래 만들 때 대충 사거리 한 1000km 정도까지도 감안하고 만들었대. 탄도 중량이 2.5톤까지 올라갔죠? 그게 그 이유 때문입니다. 현무3는 이제 순항미사일이고요. 현무4는 이제 이 현무2를 베이스로 해서 탄도를 더 중량을 시켰다. 그래서 5톤까지 올라갔다. 사거리는 1000km 이상입니다. 이 탄두 중량을 5톤 이상을 꽉꽉 채우면 사거리가 한 이제 1000km 이하가 되겠죠. 하지만 탄두를 좀 가벼운 걸 쓰면은 1000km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표적은 지하화된 벙커입니다. 그리고 이제 현무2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한의 텔, 그리고 비행장, 방공망 등을 목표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현무4에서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한 게 현무5예요. 탄도 중량이 8에서 9톤까지 올라갔고요. 표적은 김정은입니다. 이 표적이 김정은이다라고 하는 게 내가 괜히 이렇게 쓴 게 아니고 국방부에서 발표한 게 실제로 현무5는 오로지 김정은을 목표로 해서 만든 미사일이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정말로 <laughs> 표적이 김정은이에요. 탄도미사일의 가장 큰 특징은 사거리와 탄도 무게가 trade off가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사거리를 줄일 거야. 그러면 탄도 중량을 늘려도 돼. 탄도 중량을 좀 낮출 거야. 사거리를 늘려도 돼요. 이 trade off를 가능하게 일부러 만든 건 아니고 정확히 말하면 한미 미사일 사거리 지침 때문에 이런 trade off 관계가 성립이 된 건데, 최근에 미사일 지침도 이제 사라졌잖아요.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이제 현무5 만들었잖아요. 현무6, 현무7 이런 것도 만든대요. 추측인데 현무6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지금 만들고 있는 극초음속 미사일 있잖아요. 그게 아마 현무6인 것 같고, 현무7은 들리는 소문입니다. 현무7은 탄두 중량이 약 15톤 정도 된다라는 말이 있어요. 들은 썰입니다. 뇌피셜이에요. 그래서 이제 현무5의 탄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는 MIRV고요. 하나는 벙커버스터입니다. 일단은 우리가 본 건 벙커버스터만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아니 현무5 이거 벙커버스터로도 쓸 수 있는데 요거를 다 탄두화 시켜가지고 지상에 있는 목표를 타격해도 되잖아 라는 것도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MIRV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유용원 의원실에서 얘기를 했는데 MIRV도 개발 중인 거를 확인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팩트인 것 같아요. 벙커버스터용 관통탄두를 사용할 때 300에서 500km라고 언급은 했습니다. 이게 8, 9톤짜리라서 벙커버스터용으로 엄청 무거운 걸 사용하면 300에서 500kg이다 라고 그렇게 말은 했는데 국방부의 사례를 보면요, 아무리 생각해도 500km 이상의 사거리를 가질 것으로 강력히 추측돼요. 왜냐? 이미 현무2에서 사거리 800km인데 실질적으로 사거리 1000km 이상이라고 축소 발표한 경험이 있거든. 그러면 현무5도 과연 같은 짓을 안 했겠냐? 저는 강력하게 500km 이상이라고 추측이 돼요. 이건 내가 봤을 때 관통 탄두를 가지고 최소 사거리가 500km 이상이 될 건데 일부러 300에서 500으로 축소해서 말한 것 같아. 그리고 이 높은 payload 때문에 같은 무게에 다탄두를 적용하면 다수의 적 지상 기지나 갱도 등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한 발 한 발의 위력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이 한 발 한 발을 다 위력이 떨어지는 벙커버스터로 쓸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전술적으로는 또 효율적일 수도 있지. 자, 그러면 이 현무5의 위력을 현대 무기 중에서 가장 비슷한 게 뭐가 있냐? 모하브가 있어요. 미국에서 운영하는 가장 강력한 재래식 폭탄인데 관통탄두는 아니고요. 지상에서 이제 터지는 건데 폭약의 무게가 8.5톤에 전체 무게는 9.8톤이에요. 그러니까 폭약으로 꽉꽉 채운 애예요. 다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전체 무게는 8에서 9톤으로 거의 비슷한데 폭약이 2톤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벙커버스터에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 벙커버스터의 이제 특징을 생각해보면 관통을 해야 된단 말이야. 탄두가 깨지면 안 되잖아. 이 탄두가 뚫고 들어가는 동안 엄청난 힘을 견뎌야 되기 때문에 탄두의 대부분은 듣기로는 한 80% 부분은 이제 단단한 철갑이고 나머지 20%만 폭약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들리는 얘기로는 최종 돌입 단계에서 속도가 마하 10 정도 예상된다고 하는데 그러면 마하 10으로 내리꽂히는 거잖아. 엄청난 운동 에너지와 함께 화약이 2톤 정도 되는 폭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합치면 아마 모하브보다도 훨씬 더 위력이 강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벙커버스터랑 비교하면 GBU-57보다도 강력한 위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 이 벙커버스터도 어쨌든 자유낙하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탄도미사일이다. 이 GBU-57이 마하 10으로 이제 내리꽂는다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그래서 100m 이상 되는 깊은 지하까지 관통할 수 있습니다. 북한의 지하시설 중에서 1급 지하시설 중 우리가 파악하지 못한 곳은 타격을 못하겠지만 파악을 한 곳은 일단 때려볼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제 현무5 같은 경우에는 탄도미사일의 특성상 높은 위치 에너지 때문에 종말 단계에서 마하 10까지 가속해서 운동 에너지와 함께 지하에서 2톤의 화약이 폭발하기 때문에 인공 지진을 만들 정도라고 합니다. 현무5의 벙커버스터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실까봐 이런 비교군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한 GBU-57이 여기서는 가장 깊은 6100cm, 그러니까 61m라고 표현이 돼 있는데 현무5는 얘보다 훨씬 더 깊이 들어간다. 생각보다 이렇게 보니까 현무5가 얼마나 대단한 벙커버스터인지 감이 오시지 않나요? 신관 때문에 돌입 속도가 마하 5라고 하더라. 저는 그 얘기를 믿지 않아요. 왜냐? 현무5랑 가장 비슷한 모델이 있기 때문이에요. 현무랑 가장 비슷한 모델이 뭐냐? 제가 이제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미사일은 뭐냐? RS-26 루베즈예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러시아에서 분류상 중거리 탄도미사일로 분류가 돼 있습니다. 근데 저는 추종 모델이 얘라고 강력하게 추측을 해요. 이유가 뭐냐? 일단은 총 발사 중량이 36톤으로 동일해요. 현무5가 총 발사 중량이 공개된 게 36톤이란 말이에요. 근데 공교롭게도 RS-26 루베즈랑 발사 중량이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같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이 정말 수상합니다. 수상하다, 수상해. 다만 이제 탄도 중량이 루베즈 같은 경우에는 800kg에서 1.2톤 정도, 그리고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는 탄도 중량이 8톤에서 9톤 정도 되는 탄도 중량에서의 큰 차이가 나죠. 다만 이제 연료는 곧 둘 다 같은 고체 연료를 쓰고요. 그리고 2단 추진 로켓을 쓰고, 마지막으로 가장 큰 공통점이 콜드 런칭을 사용합니다. 이 현무5도 콜드 런칭을 사용하고요. 이 루베즈도 콜드 런칭을 사용해요. 우리나라가 또 러시아랑 미사일 관련돼서는 굉장히 연관성이 깊죠. 실제로 이제 들리는 썰로는 불곰 사업 당시에 기술자들이랑 식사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2차 가가지고 보드카 한 잔씩 주면서 초코파이 한 박스를 이제 드리면 보안 기술과 관련된 거를 한 박스를 준다. 이런 등가 교환을 했다는 썰이 있는데 <laughs> 아낌없이 주는 러시아라서 굉장히 이제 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유사한 건 아까도 말했듯이 콜드 런칭 시스템이에요. 왜 현무5는 콜드 런칭을 썼냐? 발사대에서 직접 사용하는 hot launching을 쓰면은 이 추력이 엄청날 거 아니야? 근데 그 엄청난 추력을 hot launching으로 쓰기에는 아무래도 발사대 부담이 크기 때문에 이 정도 중량이면 콜드 런칭으로 갈 수밖에 없어서 이렇게 한 게 아닐까라고 강력히 추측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RS-26이 실전이 있냐? 구체적으로 말하면 RS-26 자체는 실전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RS-26을 베이스로 개량한 탄도미사일은 실제로 지금 전쟁에서 사용 중이에요. 오레슈니크라고 하는 미사일이에요. 현재 우러전에서 사용을 할 때 단탄두로 쓰진 않았어요. 다탄두로 썼는데 6개의 다탄두로 타격을 했으며 최종 돌입 단계에서 속도가 무려 마하 10으로 추정된다고 서방 언론에서 지금 얘기를 했어요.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피해가 안 커 보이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까 말했듯이 다탄두 공격을 했고요. 그리고 듣기로는 요거 폭약이 안에 없대. 철갑탄 피해로만 이 정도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운동에너지만으로 이 정도 위력을 냈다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오레슈니크거든요. 레전드입니다. 뭐 이렇고요. 아래 영상도 보여주려면 뭔가 슝슝 내려와. 뭔가 슝슝 내려옴. <laughs> 어쨌든 이렇다는 거고요. 현재 지금 현무-5 미사일의 추종 모델이 RS-26 같다라고 말했잖아요. 근데 그 RS-26의 개량형인 오레슈니크는 현재 지금 우크라이나전에서 최종 돌입 단계 속도는 마하 10 정도 된다라고 발표를 했고, 심지어 이 마하 10도 6개의 다탄두로 타격했기 때문에 단탄두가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현무-5도 비슷한 위력을 가질 것으로 추측이 돼요. 게다가 이제 현무-5랑 루베즈랑 비슷한 게 또 2단 추진 로켓이거든. 무슨 소리냐면 여기 아래 이제 1단, 2단으로 돼 있어서 저고도까지는 1단 로켓으로 고도를 올리고 그 다음에 분리된 다음에 2단 로켓으로 착탄을 한단 말이야. 2단 추진 로켓을 탄도미사일에 쓰면 어떤 장점이 있냐? 사거리를 늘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 만약에 사거리를 늘리지 않아도 되면은 착탄할 때 더 빠른 속도를 내가지고 최종 돌입 속도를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여튼 그러면 왜 이런 무기를 만드냐, 현무-5 같은 이제 괴물 미사일 같은 걸 만드냐, 누구한테 쏘려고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놈의 진짜 그 누구한테 쏘려고 라는 말은 대체 왜 하는 건지 모르겠어. 존나 뻔하잖아. 누구한테 쏘려고? 아니 존나 뻔하잖아. 당연히 북한한테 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왜냐면 이 새끼들이 이 지랄을 하고 있으니까. 현재 북한은요, 지하 요새화를 꾸준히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 한 6,000개에서 8,000개 정도의 지하시설이 흩어져 있는 것으로 추정돼요. 아, 근데 얘들 근성도 참 대단해. 어떻게 6,000개에서 8,000개의 지하시설을 만들지? 진짜 얘네들 토목공사의 신이 아닐까? 물론 이제 6,000개에서 8,000개 양은 많은데 이 중에서 벙커버스터로 타격할 가치가 있는 표적은 대충 한 250에서 350개 정도 된대요. 이 250개에서 350개 정도 되는 타격 목표에서 이제 현무5는 핵심 지휘부를 타격할 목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국방부 표현을 빌리자면요, 오직 김정은을 겨냥한 미사일이라고 합니다. 현무-5 만든 이유, 김정은. 오직 김정은을 겨냥한 미사일이다. 흔히 우리나라에 참수부대 있잖아요. 참수부대보다 사실은 현무-5가 더 효율적인 게 아닐까? 사실 현무-5는 참수 작전에 쓰기 위한 그런 무기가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현무-5를 어떻게 유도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안 했다. 아주 아주 정밀한 비위상 기반 항법 장치가 필요함. 현대 탄도미사일들은 GPS 유도만으로 유도가 되지 않아요. GPS 유도와 함께 관성 항법 장치가 같이 따라 들어가요. 그리고 게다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종심거리가 500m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관성 항법 장치로 날아가도 오차가 적게 잡혀요. 뭐 하여튼 그렇고요. 그러면 이 현무-5를 만들면 어떤 의의가 생기냐? 당연하겠지만 삼축 체계가 더 공고해질 수 있겠죠. 자, 우리나라 삼축 체계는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 대량 응징 보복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대량 응징 보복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거 대량 응징 보복이 아니라 이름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일단 방어적으로 봤을 때는 대량 응징 보복이 맞겠죠. 일단 북한이 먼저 미사일을 쏴가지고 우리 시민들한테 피해를 입히면 당연히 북한 정권 지워버려야 되겠지. 근데 이거는 이제 방어적으로 사용할 때고, 실제로 공격적으로 사용한다 그러면 만약에 북한이 이상한 짓을 해. 갑자기 막 텔들 막 이동시키고 미사일 발사대 막 갑자기 올렸다 내렸다 이지랄하고 막 어그로 끌어. 원점 타격을 해버리면 돼요. 그냥 선제 타격을 해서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대량 응징 보복은 킬 체인과 함께 간다. 그러면 만약에 우리 정부가 결심이 서면은 그냥 진짜 농담이 아니라 현무-5로 김정은을 저격을 해가지고 주요 인사를 저격하는 방법이 가능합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대량 응징 보복이라고 쓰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재래식 미사일로는 대량 응징 보복이 불가능해. 사실은 선제 타격이 맞거든요. 북한이 이상한 짓 하면은 그냥 바로 선제 타격으로 때려버리는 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량 응징 보복이라는 단어 말고 다른 단어를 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현무-5를 통해서 이런 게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삼축 체계가 더 공고히 되고, 또 북한뿐만이 아니라 주변국한테도 어느 정도의 위협이 되겠죠. 특히 중국한테. 중국을 좀 많이 불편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깝치면 안 되겠지 정은아? 자꾸 깝치면 너 죽어. 얌전히 협상 테이블로 나와. 남북 협력 평화적으로 진행을 하고 같은 민족인데 서로 공존하는 방향을 추구해야지. 어디서 대결을 자꾸 하려 그래. 깝치지 말자 정은아. 깝치면 안 돼. 이게 결론입니다. 일만 현무 양탄론 괜히 나온 게 아님. 그러니까 흔히 현무 관통력이 GBU-57이랑 비교되던데 북한 지하화된 ICBM 사이트들도 많이 견제할 수 있을 듯. 아, 맞아요. 아무튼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 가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안녕! 끝!